고마워. 자, 그래 114호 페이지에 질문인 거 있니? 114호 페이지 한 장 동안. 없으면 넘어갈까? 넘어갈게. 116은 어땠어? 116? 또 뭐 괜찮았니? 넘어가서 그럼 119는 어땠어? 뭐 118도 뭐 괜찮아. 질문이면 해도 돼. 뭐 할만했니? 200, 그 120, 21은 어땠어? 120, 121? 질문이면 근데 꼭 해야 된다, 여러분들. 만약에 본인이 성격상 못하는 게 있으면은 카톡으로라도 얘기해줘. 알겠어? 카톡으로 얘기해주면 내가 숙제 검사할 때 네 질문인 거는 내가 미리 적어라도 놓을 테니까. 알겠니? 그 고등학교 애들은 그런 애들 몇 명 있어. 선생님 제가 무서워서 질문 못한다고. 그래가지고 내가 항상 숙제 검사할 때 질문 다 받아가. <laughs> 그러는데 122, 3페이지 질문인 사람 있니? 122랑 123? 근데 아까 근데 숙제 검사를 해보니까 뭐 거의 다 틀린 것도 많이들 고쳐 놓은 것 같아서 질문이면 그래도 꼭 하기를 희망하는데 숨기지 않았으면 좋겠어. 얘들아 RPM은 어때? 82, 3페이지는 어땠어? 82, 3? RPM 괜찮니? 괜찮아? 그래 알겠다. 그러면은 개념을 바로 <laughs> 해야 되겠네. 오늘 뭐 저기 얘들아 124페이지 이제 제곱근을 이용한, 제곱근을 이용해가지고 해를 구하는 거야. 알겠니? 일단 우리가 여러분들 해를 구하는 방법 총 4가지 배운다고 했어. 4가지. 그 중에 2개는 배운 거야. 첫 번째는 그냥 넣어보는 거야. 얼마 정도 되지 않을까 해가지고 1 넣어보고 2 넣어보고 3 넣어보고 그냥 대입하는 거. 그 다음 두 번째가 인수분해 했었잖아. 우리가 바로 직전까지 인수분해. 맞아? 세 번째는 제곱근을 이용해가지고 근을 구하는 건데 이를테면 이런 거야. 잘 봐봐. 쉬운 예를 들어줄게. 여기는 그리고 방법론적인 거라서 뚜렷한 어떤 용어나 어떤 개념이나 이런 걸 뭐 배우는 게 아니야. 그냥 문제 푸는 방법만 배우는 거거든. 그래서 간단한 예시 들어주고 바로 필수 예제 몇 개 풀어보자. 알겠죠? 예를 들어서 x제 x-2제곱은 4. 자, 만약에 내가 얘를 풀 거야. 알겠니? 그럼 얘를 풀 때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어. 어떤 생각을 해볼 수 있냐면은 일단 얘 있잖아. 다 전개해버리는 거야. 전개. 그럼 x제곱에 마이너스 4x에 더하기 4, 그쵸? 는 4니까. 됐지? 그럼 4를 날려줘. 4 날려주면 x제곱에 마이너스 4x는 0까지. 그쵸? 그럼 얘 이제 인수분해 되게 간단하지. x로 묶어주기만 하면 되니까. x로 묶어서 x-4는 0 이렇게 됐죠? 그럼 x는 이제 뭐랑 뭐 나와? 얘가 0이거나 얘가 0이어야 되니까 여기선 x가 0 나오거나 x가 4 이렇게 나오는 거 맞지? 그치? 이게 우리가 엊그제까지 했던 게 이거야. 인수분해 해가지고 근 구하는 거 맞죠? 근데 여기서 이런 짓을 바로 해볼 수도 있어. 바로 어떻게? 딴짓하지 말고 어떤 거를 제곱했을 때 4가 나왔잖아. 맞죠? 어떤 친구를, 그러니까 이 친구 x-2를 통째로 볼 거야. 통째로. 오케이? 통째로 봤을 때 얘를 제곱한 게 4죠. 그치? 그러니까 이게 구조 자체가 이런 거 아니야? 그럼 t제곱은 4 약간 이런 모양? 그럼 다시 맨 앞으로 돌아가는 거 맞니? 제곱근 쪽으로? 어떤 걸 제곱했을 때 4 나온다는 그 t 있지, t. 그 t가 4의 제곱근이란 말이야. 그럼 우리는 이 t를 그냥 뿔마 루트 4 이렇게 적어주기로 가장 첫 시간에 배웠던 거야. 이게 제곱근 맞니? 대신 이제 뿔마 루트 4가 얼마인 것도 알아 우리가? 2인 것도 알고. 그리고 내가 지금 구조를 보라고 t라고 내가 바꿔서 쓰긴 했지만 t가 x-2잖아. 그치? 그럼 이제 이렇게 쓰면 되겠네. x-2는 2거나 x-2는 마이너스 2. 이 두 말을 합쳐가지고 이렇게 한 문장으로 표현했던 거잖아 우리가. 괜찮니? 그럼 위에 줄에서 마이너스 2 넘겨주면 x가 얼마 나온다는 거야? 4 나오는 거 맞지? 밑에 줄은 마이너스 2 날려주면 되니까 x가 얼마 나와? 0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 괜찮니? 근데 이 방법을 언제 쓰냐면은, 언제 쓰는 거냐면은 방금은 우리가 전개를 했을 때도 깔끔하게 인수분해가 잘 됐잖아. 인수분해가 안 될 때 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쌤 얘기 들어봐봐. 우리가 근 있지, 근. 이 근을 구하는 방법을 4개 배운다 그랬어. 4개. 물론 대표적인 건 3개이긴 하지만 첫 번째 시간에 우리가 대입을 배웠죠. 그리고 인수분해, 그리고 오늘 하는 거 제곱근 이용하는 거, 그 다음 근의 공식.
이렇게 배우는데, 그쵸? 그때 대입하는 건 그냥 번외로 치고, 이건 번외로 치고 그냥 넣어보는 건 이제 좀 어떻게 보면 좀 무식한 거야. 그냥 넣어보는 거는. 왜냐면 놓칠 수도 있으니까. 이때 여러분들 인수분해랑 제곱근 근의 공식 있지? 이게 둘이 완전 다른 애야. 말 그대로 인수분해 하는 애는 인수분해가 되니까 인수분해로 푸는 거잖아. 그치? 나머지 그 밑에 있는 방법 두 개 있죠? 얘는 우리가 왜 배우냐면 인수분해가 안 돼서 그래. 인수분해가 머릿속으로 안 되니까 이 방법을 통해서 근을 구하는 거야. 예를 들어보자. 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7은 0. 자, 얘를 풀 거야 내가 이제. 알겠니? 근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곱해서 마이너스 7 더해서 마이너스 4를 만들 수 있는 숫자가 내 머릿속에는 없어. 알겠니? 없어. 그러니까 이때 어떻게 할 거냐? 자, 이제는 인수분해가 안 되기 때문에 근의 공식은 아직 안 배웠죠 우리가. 그래서 제곱근의 성질을 이용해서 풀 건데 7을 이쪽으로 넘겨놓는 거야. 그치? 그 다음에 제곱근 성질을 내가 쓰려면은 방금 내가 풀어준 여기 이거랑 방법이 똑같은데 뭔 말이냐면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줘야 돼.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줘야 돼. 오케이? 그럼 여러분들 x제곱 마이너스 4x 있어. 완전 제곱식 만들려면 뒤에 얼마 필요해? 주원아, 얼마 필요해? 그치? 4가 필요하겠지? 그럼 4씩 양쪽에 더하는 거야. 그 다음 정리. x-2의 제곱은 11 이렇게 되는 거 맞죠? 그럼 이제 끝났어. 여기서 누군가를 제곱했더니 11 나왔잖아. 그럼 그 누군가라는 애 있지? 그 누군가 얘는 뿔마 루트 11이라고 익히 알려져 있잖아. 우리도 알고 있고. 그쵸? 그러면 이제 x는 뭐야? x는 2 뿔마 루트 11 이렇게 적어주면 돼. 아니면 이렇게 한꺼번에 쓰는 게 좀 불안하다 싶으면은 x는 2 플러스 루트 11, x는 2 마이너스 루트 11 이렇게 두 개 적어주면 된다. 알겠니? 이렇게 구하면 된 거야. 끝. 이게 끝. 그럼 또 이럴 수가 있어. 이럴 수가 있어. 어쩔 수가 있냐면은 예를 들어서 3x제곱 뭐 마이너스 6x 뭐 마이너스 뭐 20 이런 거? 얘 뭐 인수분해 되나? 뭐 안 된다고 치자. 뭐 안 될 것 같기는 해. 그때 여러분들 괜찮다. 자, 그때 여러분들 얘는 계수가 1이 아니야. 3이야, 3. 오케이? 그치만 괜찮아. 똑같이 풀면 돼. 어떻게 풀면 되냐? 3x제곱 마이너스 6x 여기 20 알겠니? 숫자 넘겨놓고 그 다음에 얘를 뭐로 나눠? 3으로 그냥 나눠.
알겠니? 아니면 여기서 애초에 3을 먼저 나눈 다음에 넘겨도 상관없어. 그건 본인 자유. 알겠죠? 그 다음 또 똑같이 풀면 돼. 여기 완전 제곱식 만들려면 뒤에 얼마 필요해?
1.
1 필요하지. 그럼 여기다가도 1 더해주면 되는 거야. 계산하면 3분의 23. 됐죠? 그럼 여기부터 이제 뭐야? x-1 전체 제곱은 3분의 23이니까 여기서 우리가 이 친구 있죠? 제곱하기 전 친구. 이 친구는 뭐라고 그냥 뿔마 루트 3분의 23 이렇게 적어주면 되고. 그치? 그 다음에 x는 그럼 얼마야? x는 1 뿔마 루트 3분의 23. 그쵸? 물론 여기 루트 전체에 3분의 23 있잖아. 얘도 유리화해서 적어주는 게 제일 좋기는 해. 알겠니? 그러니까 뭔 소리냐면은 1 뿔마 루트 3분의 루트 23 정도로 쪼개준 다음에, 그치? 분자 분모에 얼마 곱하면 돼? 루트 3씩 곱해줘가지고 마저 정리 1 뿔마 3분의 루트 69 이 정도 적어주면 괜찮다. 알겠니? 그래서 우리가 완전 제곱식 만들 때 계수가 막 1이 아니더라도 당황할 필요는 없어. 그냥 똑같이 1로 맞춰준 다음에 완전 제곱식 잘 만들어가지고 풀어주면 되는 거야. 알겠니? 연습을 하러 가자. 이를테면 여러분들, 아 얘는 너무 너무 저기고, 아 그럼 이거 한번 시켜봐야 되겠다. 얘는 뭐 시키지? 확인 1번이나 하나 풀어보자. 그냥 그래, 확인 1번 그냥 가장 간단하다. 확인 1번 여러분들이 한번 풀어보세요. 네, 에어컨만 좀 잠깐 틀게.
시간 남는 사람들은 다른 거 한번 보고 있어도 괜찮습니다. 얘들아, 확인 1번 정답 몇 번이냐? 몇 번 나와? 5번 나오나? 5번? 맞나? 3, 5, 5에다가 싹 해가지고 반 나눠줘야 되지 않나? 얘들아, 확인 1번에 정답 5번 나왔니? 5번? 5번일 것 같네. 그러니까 5번 같은 경우가 3에 2x-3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15는 0 이렇게 돼 있잖아. 맞지? 얘 그냥 일단 3으로만 나누자. 3으로 나누는 게 제일 자연스럽겠다. 왜냐면 완전 제곱식 야무지게 잘 나와 있으니까. 3으로 나눠주면 이렇게 되는 거 맞죠? 그럼 뭐 다 했지? 2x-3은 뿔마 루트 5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럼 이쪽으로 넘겨주면 2x는 3 뿔마 루트 5니까 그럼 x는 뭐야? 2분의 3 뿔마 루트 5 적어주면 맞겠지. 그치? 굉장히 간단한 문제였고, 그 다음 2번, 그 밑에 있는 2번에서는 어떻게 보면 좀 당연한 건데 얘를 좀 개념처럼 여기진 않았으면 좋겠어. 예를 들어줄게. 얘를 만약에 x제곱 마이너스 6x 뭐 플러스 뭐 14 이런 걸로 합시다. 자, 있어. 그때 여러분들 얘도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내가 제곱근 성질로 풀고 싶은 거야. 그러면은 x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14 놓고 완전 제곱식 만들어야 되지. 완전 제곱식 만들려면 뒤에다가 얼마? 9 더해줘야 되잖아. 9. 근데 문제가 있어. 얘는 x-3의 제곱인데 얘가 얼마야? 마이너스 5 이렇게 되는 거 맞지? 야, 너희들 제곱해가지고 음수 나오게 할 수 있어? 말이 안 되잖아. 왜냐면 제곱하면 항상 얼마? 0 이상 나와야 된단 말이야. 얘는 항상 0 이상이어야 돼. 0 이상. 알겠니? 맞아? 만약에 x-3의 제곱이 0이다 하면 x가 3인 거고, 얘가 만약에 1이다 이러면 또 아까 제곱근 성질 써가지고 풀면 되는데, 여기가 만약에 뭐가 나오면, 음수가 나오면 망한다고. 알겠어? 음수가 나오면 당연히 망하지. 제곱해가지고 음수 못 만드니까. 그래가지고 여기서 전체적으로 해주고 싶은 얘기가, 우리가 어떤 완전 제곱식 형태로 만들고 여기 Q 나와 있을 때 그때 이 Q 있지? 얘는 0 이상이어야 된다고. 당연히. 왜? 누군가를 제곱한 건 항상 0 이상이니까. 맞아? 이걸 뭐 하나의 개념처럼 여겨가지고 누구 제곱한 여기 Q 얘 무조건 음수여야지, 아니 뭐 0 이상이어야지 뭐 근이 나와, 음수면 뭐 근이 안 나와, 이걸 뭐 너무 그렇게 외워서 풀진 않았으면 좋겠다고. 그래서 여러분들 확인 2번 5초 너무 급해. 확인 2번은 K값으로 알맞은 것은, 알맞지 않은 것은 이랬어. K값으로 누가 안 알맞아? 딱 봐. 1, 2, 3, 4, 5번. K에 누구 들어가면 망해. 확인 2번. 그치? 정답 5번이지. 3. 맞아? K에다가 3 집어넣으면 음수 나와버리잖아. X 플러스 1제곱이. 맞죠? 그래가지고 정답이 5번이다. 확인 2번은. 넘어가서 얘 됐고 얘 됐고 얘 됐고. 오케이. 여러분들 한준아, 저거 잠깐 눌러줄 수 있어? 이거 얘들아 지금 주는 거.